그러면 이제 이렇게 투자 판단을 받았으니 다음으로 세 번째, 판단에 따라 실제로 자동매매 진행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일단 응답을 받아왔는데요. 이런 JSON 형태의 데이터로 날아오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게 기본적으로 텍스트 형태로 받아집니다. 네, 이렇게 안쪽에 타입을 찍어서 출력을 해보면 이 안에 데이터 타입을 볼 수가 있는데요. 출력을 해봤을 때 기본적으로 string 형태로 받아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모양은 JSON 형태의 데이터죠. 그래서 이거를 파이썬에서 dictionary라는 자료형으로 받아오려면 여기에 import json이라고 JSON 모듈을 불러와서 이 앞에 있는 얘를 result라고 하고 이 result를 받아와서 result에 json 점 loads를 통해서 string으로 받아온 이 result를 다시 json으로 변환해서 이렇게 받아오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같은 데이터가 들어오긴 하는데 이 데이터의 형식이 바뀌게 됩니다. 이걸 다시 한번 이렇게 쓴 다음에 이거를 출력을 해보면 그냥 출력을 했을 때 사실 똑같이 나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데이터 타입이 dictionary 형태여서 이렇게 key value를 통해서 decision만 따로 추출해가지고 이렇게 뽑아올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result decision 이 값에 따라서 실제로 buy가 나오면 매수를, sell이 나오면 매도를, hold가 나오면 그냥 지나가는 것을 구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려면 이 result decision을 가지고 조건문을 써주면 되겠죠. If result decision이 buy라면 그러면 이제 매수를 하는 함수를 작성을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elif result decision이 sell이라면 매도를 하는 함수를, 그리고 hold라면 지나감. 네, 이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각각의 코드를 작성을 해줄 건데요. 먼저 매수 매도 하는 거는 업비트를 이용할 거기 때문에 아까 썼었던 PyUpbit 이 라이브러리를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롤을 내려보시면 여기 Exchange 에이피아이라고 해서 주문을 넣을 수 있는 에이피아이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거를 따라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먼저 로그인, 로그인은 이렇게 하면 된다고 하니까 얘를 복사해서 앞단에 붙여 넣어 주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 access와 secret 키를 넣어줘야 되는데요. 이거는 이전에 우리가 환경 설정할 때 env 안에 다 넣어줬었죠. 그래서 키 불러오는 거 테스트로 출력을 해봤었는데 요거를 그대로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져와서 os 점 getEnv access key를 가져오는 이 코드를 access key 대신에 넣고 secret key 가져오는 이 코드도 여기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access key와 secret key를 불러와서 업비트 객체를 만들어 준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해서 로그인이 됐고요. 그 다음에 매수하는 함수를 작성을 해주겠습니다. 스크롤을 내려보시면 여기 시장가 매수 매도 주문을 하는 함수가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업비트 buy market order 업비트 sell market order 이런 식으로 활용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럼 이거를 각각 매수에는 buy, 매도에는 sell 요거를 넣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예제는 리플로 되어 있으니 다시 비티씨로 요거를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지나감은 그냥 패스로 써주겠습니다. 네, 그러면 buy를 얼마나 할 건지 sell을 얼마나 할 건지도 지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우선 가장 간단하게 구현을 할 거기 때문에 전량 매수로 지정을 해주겠습니다. 전량 매수를 쓰려면 여기에 갖고 있는 현금을 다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려면 여기 위쪽에 보시면 잔고 조회하는 method도 있는데요. 보유 현금 조회는 이렇게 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업비트 get balance에 요거 요거를 숫자 대신에 넣어주게 되면 원화 갖고 있는 거를 모두 털어서 buy market order, 즉 시장가의 비티씨를 갖고 있는 잔고를 모두 털어서 산다 라는 코드를 작성 완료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산 다음에는 뭐 reason도 한번 출력을 해주면 좋겠죠. print에 result에 decision 말고 아까 reason도 나왔었죠. 그래서 요거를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아, 여기는 뭐 패스를 굳이 안 쓰고 이유만 써줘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sell 할 때도 갖고 있는 모든 수량을 매도하도록 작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갖고 있는 비티씨의 수량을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려면 여기서 잔고조회에서 네, 요거를 그대로 가져와서 리플 대신에 BTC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엠브이피에 해당하는 모든 코드가 다 완성이 됐습니다. 전체 정리를 한번 해보면 우선 파이업비트를 이용해서 차트 데이터를 가져오게 됐고요. 그래서 삼십 일치 일봉 데이터 OHLCV 데이터를 데이터 프레임으로 불러왔습니다. 네, 그리고 에이아이에게 이렇게 가져온 데이터 프레임 현재 기준 삼십 일 차트를 넘겨주고 그리고 시스템 프롬프트를 통해서 이 에이아이의 역할 설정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buy, sell, hold 그리고 이유를 알려달라 라고 설정을 해줬고요. 그래서 받은 이 응답, 그 응답을 가져와서 응답이 buy면 전량 매수를, sell이면 전량 매도를, 그리고 hold면 지나가는 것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최소한의 AI 기반으로 판단하고 자동 매매하는 모든 로직을 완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게 끝이 아니라 최소한의 구현만 해본 거고요. 추가로 뒤에서 다양한 데이터를 더 추가하고 에이아이의 판단도 좀 더 나의 투자 성향이나 패턴에 맞게 행동할 수 있도록 직접 설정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